어우. 어이, 반갑습니다. 여기는 오랜만에 부산광역시. 오늘은 캠핑을 갈 겁니다. 이미 영상은 올라갔겠지만 현재는 베트남 삼 편을 편집 중이고요. 하루 종일 영상 편집만 하다 보니까 눈도 침침하고 허리도 아프고 아유 어깨도 아프고 도저히 더 이상 모니터를 쳐다보고 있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에이 막 진도도 안 나가는데 캠핑이나 다녀오자 해가지고 캠핑을 가는 중입니다. 그리고 지금 장마철이 시작돼서 전국적으로 많은 비가 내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우중캠핑도 해볼 겸 해서 장비를 챙겨 나왔습니다. 캠핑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우중캠핑이라는 게 내가 비가 올 줄 모르고 있다가 비를 맞으면 굉장히 난감하지만 비가 오는 걸 알고 가면 또 그렇게 감성 넘치는 캠핑이 없거든요. 그래서 오늘 캠핑 같이 갈 멤버는 오늘 굉장히 충동적으로 캠핑을 결정했는데 또 충동적으로 한 명이 캠핑을 합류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찾으시던 분, 제가 댓글 보니까 정확하게 한 두 명 정도가 금마 언제 다시 출연하냐고 예, 댓글을 달아주셨더라고요. 보리!
왜 이렇게 온대?
보리! 구독자 형님 누님한테 인사 안 받나 지금?
왜 이렇게 오는데? 어이.
<laughs> 어디 간다 어디 간다 어디 간다. 야, 차에 박치기 하면 안 된다. 오, 오라이 오라이. 와, 힘 좋은 거 봐라 이거. 경사 지금 진짜 심한데 맞지?
그니까.
여기가 오늘 저희가 쓸 사이트입니다. 꽃사동. 이 캠핑장이 이렇게 산 비탈면에 만들어진 캠핑장이라 가지고 이런 전동차를 이용해서 해야 된다는 점. 하어요, 비 오는데 타프 치느라 텐트 치느라 고생했다. 지금 평일에다 비까지 오니까 캠핑장에 사람이 아무도 없어가지고 굉장히 분위기가 좋다. 자, 오늘의 사이트는 이런 느낌입니다. 여기 타프가 있고, 음, 여기 텐트가 있고, 그 다음에 뭐 여기는 뭐 정리 안 된 잡동사니들. 제가 요즘에 아이스박스를 갖고 다니기가 너무 귀찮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기 요렇게 <laughs> 냉장고를 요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술 위에다가 얼음 올려놓기.
Flirting. 결혼 잘 안 하면 또 flirting이 더 중요하지. 어이.
막? 아니, 말 좀 말하지 말고 그냥 넣으라고. 지금 커트 따는데 자꾸 진짜 <laughs> 이 영상만 치러 온 자객이야.
해물탕 익을 때까지 뭐 해야겠노?
마법의.
비약?
그렇지.
보긴 보네?
으이!
<laughs> 오늘 처음 보는 무슨 다대포 블루. 또 다대포가 내가 또 전국 최고의 석양으로 또 미는 데다 얘가.
이 다대포 블루가 있는 거면은 이거 마치 다대포 있는 바다를 따르는 거가.
자꾸 무리수 뚫레니 진짜. 니, 야, 니 집에 가면 안 되겠다. 니, 씨. 왜 이렇게 불량 욕심 많이 내는데. 어. <laughs> 아이, 고생했다. 텐트 치고 겨울이 준비하느라.
아이고, 밥은 먹고 다니나.
<laughs> 진짜. 어우, 탄산감 없이 깔끔한 맛이다. 어, 이런 것도 괜찮네.
요즘 주식 근황이 어떻노?
<laughs> 어?
요즘 주식 근황이 어떻노?
주식 요즘 나스닥이 많이 올랐다 얘가.
어.
근데 이제 아무것도 안 해서 사고 팔고 아무것도 안 했는데 손실이 외제차 한 대에서 국산 준중형 한 대로 줄었다.
아, 준준형으로.
어. 근데 이게 사람 마음이 간사한 게 뭔지 알아?
뭔데?
내가 지금 만약에 준중형을 꼬랐다 아이가.
응.
그 막 슬퍼가지고 막 밤에 잠도 못 자고 막 술 먹고 했을까 아이가.
그렇지.
근데 외제차 한 대 꼴다가 국산차로 넘어가니까 마음이 너무 행복한 거야 이게. <laughs> 결국에는 마이너스 몇 천에서 몇 천으로 간 건데, 사람의 행복은 상대적이다. 항상 우리가 델타 값에서 행복을 느낀다. 그러니까 내가 주식을 꼰 거는 행복해지기 위한 발판이었다. 새도 울면서 내보고 개소리라고 욕하네 진짜.
헛소리 하는 거지. 아, 이 전복 봐라.
와,
이 전복을 누구한테 줘야 되겠노?
남자한테 좋은 거가.
그렇지, 남자한테 그렇게 좋다지.
그러면, 그러면 내가 먹어야 되지 않겠나?
청년한테 줘야겠지, 청년한테.
어, 아, 근데 유부남도 먹어야 되는 거야, 이거 전복.
아, 나는 괜찮다. 나는 필요 없다. 나는 이거 없어도 충분하다.
<laughs> 왜 갑자기 센 척 하는데?
아, 난 평소에 잘 먹고 있거든.
아, 오케이, 오케이. 아, 평소에 이제 형수님이 많이 챙겨주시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와이프 사랑해요.
<laughs> 왜 네 사심을 왜 내 채널에서 채우냐고. 정신 <laughs> 나갔나, 진짜. 우리 막걸리의 클래식이 뭐고, 막걸리의 정석, 막걸리 근본, 막걸리 그 자체.
지평 막, 지평 막걸리 아니겠노? 지평 막걸리 아니가? 지평, 지평 생막걸리 아니겠노?
지평, 지평으로 들어가자.
역시 피피에 가자. 한 번 더.
아, 뭐 또 피피엘인데 또 말.
와, 소리 들어라.
아. 와, 와, 국물 미쳤다.
맞지, 맞지.
와, 야, 좋아.
맞지. 물 조절 성공.
와, 물 조절 신의 한 수인데.
맞지.
진짜 짜지도 않고 싱겁지도 않고 완벽하다.
맞지. 맞지. 딱 맞지.
우리 혹시 말한 대로 내가 혹시 전복을 조금 먹어도 되겠나? 내가 요즘 좀 잘 안 돼가지고.
나 당연한 아이가. 아, <laughs>
<laughs> 그래서 전복! 전복 먹고 화장실 가면 내 변기값 물어줘야 되는데 변기 다 빠질 것 같은데.
그 정도는 아니잖아.
<laughs>
이 우중 캠핑에서 이 해물탕 이거 장난 아니네.
홍합. 아, 맛집이네. 도동.
술을 안 먹을 수가 없는 맛이다. 한 잔 때리시. 빗소리도 좋겠다. 어이, 파도 타기. 아니 뭐 하는 짓인데.
어이, 미안하다.
야, 씨. 술을 버리면 어떡해. 깔끔하게 먹는 거 내가 보여줄게.
아, 역시 산속에서 약간 이런 거니까.
비 오는 날 타프 밑에서 빗소리 들으면서 먹는 해물탕.
아, 소리 보소.
야, 말도 안 된다 이거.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야, 새우 내 먹으라고 까주는 거가.
여자는 안 돼도 남자는 까주지.
아, 역시 유부남. 우리 sweet한 유부남 보리가 까준 새우. 아, 네가 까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더 맛있다.
아, 진짜.
<laughs> 내가 이런 결론에 하나 도출했다.
뭔데?
여기 육수에 우리가 사리를 안 끓여 먹으면 그건 범죄다.
그치.
우리 경찰이 우리 와서 잡아간다.
아, 진짜.
근데 우리 사리를 안 샀다 아이가.
어.
짜파게티 면만 넣어 먹자. <laughs> 다음 술 먹고 우리 소개 한번 가자.
처음처럼 제로, no sugar.
처음처럼.
구나. No sugar.
아, 아니 술 처먹으면 일단 간이 마탱이 가는데 노시고 먹는 게 의미가 있나? 예, 조금이라도 건강해지자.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노력을 해야지.
어, 노력은 해야지. 오케이. 술 안 먹으면 되는 거야. <laughs> 아이, 진짜 봐라. 네가 먹을 거라 가지고. 시원하게 짠. 좋았어. 해물탕 살이면.
음. 음.
<laughs> 아니, 아직 삼키기 전에 음하면 어떡하는데.
맛이 이미 혓바닥부터 이미 느껴진다.
아, 오케이, 오케이. 와.
육수가 장난 아니지?
와, 미쳤다.
육수가, 육수가 계속.
와. 그니까, 내가 좀 옛날 유행어긴 한데 한번 쳐도 되겠나?
뭔데?
니들이 게맛을 알아? <laughs> 해물탕 오래 끓여갖고 쫄아지니까 맛이 미쳤다, 진짜. 자, 우리 다음 요리는 뭔데?
가리비 술찜.
가리비 술찜. 오, <laughs> 동시에 타나. 굳이 동시에 타는 퍼포먼스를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긴 한데, 오케이.
일 대일 이로 가는 거죠.
<laughs> 술을 너무 많이 타는 거 아이가?
그러니까 술찜이지.
아, 오케이, 맞는 말이야. 오케이, 맞는 말이야. 이야, 빗소리 봐라, 미쳤다. 진짜 이 맛에 캠핑하지.
안 그래도 얼마 전에 베트남 영상을 봤다.
아, 뭐 좀 재밌드지?
해외를 나가야 될 것 같던데.
<laughs> 해외를 나가야 돼.
어.
니나 내나 직장인인데요. 일 년에 해외 많이 나가봐야 세 번 아니면 네 번인데 세 번도 많다. 해외를 어떻게 맨날 나가냐. 내가 보리를 이십 년을 봤지만 이십 년 더 봤네.
그렇지.
우리 몇 년이고 이제.
초등학교 때부터 봤으니까.
그러니까 와, 진짜 끔찍하다. 징글징글하다 진짜. 좀 있으면 삼십 년 되겠다 우리 본 거.
아.
진짜 그만 보고 싶다 보리. 어. <laughs> 요리 이름이 뭔데 이거? 나 처음 보는 요리다.
야, 가리비 술찜.
가리비 술찜. 술찜 이렇게 물이 많나 원래.
아.
정체불명의 가리비 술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이거 국물에서 소주 맛이 너무 많이 난다.
그러니까 술찜이지.
아, 아니
좋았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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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지 않았어. 아니 좋지 않았어. 야, 이거 이거는 <laughs> 술을 너무 많이 탔잖아.
좋았어!
국물에서 술맛밖에 안 나잖아 이 미친놈아. 이 진짜.
좋았어!
<laughs> 아니 좋았어. 남용하지 말라고.
밥은 먹고 다니냐?
아, 맞아, 하지 말라고 진짜. 가지고 똑같은 거 계속 할래니? 어? 어, 야, 나방, 아, 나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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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방. 야, 나방 빨리 치워, 빨리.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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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해물탕과 가리비 술찜. 술이 좀 많이 들어갔지만 그건 다 먹었고, 이제는 마지막 안주 숯불뼈 닭발 먹겠습니다. 숯불뼈 닭발. 야, 발음 어려워. 숯불 무뼈 닭발. 숯불 무뼈 닭발. 음. 내한테 맵다.
야, 이거 매운데? 야, 이거 맵다.
아, 맵다. 아니, 숯불 무뼈 닭발이지. 매운 숯불 무뼈 닭발. 아, 나 못 먹겠다. 아, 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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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운. 어우.
Humming on my favorite ditty, swinging like Natalie Cole. But then out of the blue, who strolls down the boulevard but you? Your place is closer than mine. Why don't we go there and have some more wine? 'Cause life is for living. Let's see where this all might lead.
오늘도 술 많이 마셨습니다.
Let's see where this all might lead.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오.
아침에 해장은 산책과 함께, 어, 비 오고 난 뒤에 이런 흙길을 걷는 게 얼마나 해장에 좋다고 그 논문에도 나와 있다. 엠아이티 논문에 비 오고 난 뒤 산길을 걷는 숙취 해소 효과에 관하여 오백육십삼 회 인용.
어디가 좋은 건데?
이걸 왜 찍는 건데 근데?
내 분량 좀 챙겨도.
<laughs> 다 편집할 거다. <laughs> 어, 저희는 어제 잘 쉬었고 어제도 술을 많이 마셨고 오늘 아침에 또 다시는 술을 마시지 않으리란 다짐을 했고, 그리고 이제 저희는 여기를 싹 다 치운 다음에 맛있는 아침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아, 이거 얼마 주고 샀을 것 같은데. 상표 봐라.
어, 노스페이스.
어, 야, 지퍼 닫히는 소리 봐라. 이 지퍼 상급 지퍼다.
어, 방수, 방수도 되나?
얼마일 것 같은. 방수 다 되지. 헐, 이만 원.
한 십, 그러면 한 십오만 원? 네?
베트남에서 이만 원 주고 샀다. <laughs> 아니 그런데 처음에 이거 파는 사람이 자꾸 이게 자기 진퉁이라고 우기는 거야.
응.
그래가지고 아, 또 장사치네 하면 속아준다 하고 샀거든.
응.
근데 진짜 좋은 퀄리티가.
어.
어어어 야야야야 날라. 우중 캠핑하고 나면 이렇게 힘듭니다. 다 말려야 돼 이거. 말리는 거 한번 찍어라. 어, 우중캠핑 하지 마십시오. 예, 영상으로만 보시길. 힘들다 힘들어. 거북목 아이가 근데. 아, 그라운드 시트 말리기 시작. <laughs> 아, 좀 빨리 돌려라. 빨리 마르게. 그렇지. 이게 바로 우중캠핑 낭만의 대가다. <laughs>
낭만.
왕갈비탕. 사람은 고기를 먹어야지. 어제 너무 해물만 먹었다. 어제 또 야심차게 산 닭발은 매워서 못 먹고. <laughs> 아우, 좀 해장이 되네. 오랜만에 우중캠핑 잘 쉬었고 맛있는 거 많이 먹었고 술도 많이 먹었고, 오랜만에 엔딩 멘트 한번 해줄 수 있겠나? 이번에 안 절 수 있겠나?
아.
안 절고 한 번에 원트에.
딕션, 딕션 보여줄게.
여기 편집 안 한다 이거. 알겠다. 가자 그러면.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그럼 여기서 이만.
이 짧은 걸 계속 절면 어떡하는데. 으이. 어. 야, 이, 야, 다 쓸 거다.
이거 다 쓸 거가. 이거 다 쓸 거가.
이거 편집 안 하고 그대로 보낼 거다. 엔딩 멘트 이거 짧은 거를 몇 번 절어가지고 사람, 사람들이 보리의 매력에 봄이어 드는 거 아이가 이거.
그래도 딕션은 나쁘지 않았다. 너무 빠지면 안 되는데.
<laughs> 유부남한테 빠지면 답도 없는데.
어, 삼 주 만에 뵙는 거니까 근황 토크 한번 하고 갈까요? 근황 토크. 제가 얼마 전에 점을 뺐습니다. 점, 여기 뭐 스티커 붙인 거 보이시죠? 점을 얼굴에 네 개를 뺐는데 거의 한 일 년, 이 년 만에 점을 뺀 것 같아요. 저번에 뺐던 점이 좀 자라가지고. 그래가지고 동네 근처에 있는 아무 피부과나 갔는데 그 피부과가 무슨 병원 느낌이기보다는 약간 백화점 느낌으로 좀 이쁘게 해둔 피부과더라고. 가서 물어봤죠. 점 네 개 뽑는데 얼마 드냐 그러니까 뭐 십칠만 원인가 달라 하더라고요. 제가 뭐 피부과 같은 거는 점 뺄 때 말고는 거의 안 가니까 태어나서 한 세 번 가봤나? 아, 원래 이 정도 하는가 싶어가지고 알겠다 하고 마취크림 바르고 앉아 있었는데 친구들한테 물어보니까 무슨 점 빼는데 십칠만 원이냐 하면서 호구 한 명 물어서 사기치려는 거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놀래가지고 제가 그 자리에서 다른 병원에 전화해서 물어보니까 점 네 개 뽑는데 사만 원이면 된다 하대요. 와, 그래가지고 바로 마취크림 바른 상태에서 비싸서 못하겠다고 집에 간다 해가지고 마취크림 닦고 집에 와서 사만 원짜리 가서 뽑았습니다. 어, 지금 생각하니까 좀 너무하네. 누가 봐도 피부과 같은데 안 올 것 같은 아재가 피부과 왔다고 한탕 해먹으려고 점 네 개 뽑는데 십칠만 원을 받아 처먹으려 그래? 바가지는 외국 놀러 갔을 때만 당하는 게 아니구만요. 그리고 또 요즘에 제가 장발 도전 중인데 지금 정확하게 거지존에 돌입했습니다. 장발 거지존이 뭐냐? 뒤로 머리를 묶기에도 애매하고 그렇다고 그냥 두자니까 또 모양이 너무 이상하고, 그리고 미용실에 가서 파마를 해달라고 하면은 더 길러서 와야 된다 그러고, 그런 아주 애매한 거지존에 돌입했습니다. 그래서 인터넷을 찾아보니까 장발 거지존은 여러가지 모자로 극복을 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베트남에서 샀던 모자를 썼습니다. 이 모자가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 여행 갔던 추억도 좀 되살아나고. 복대식이 해바라기 아줌마 소식은 들었다. 슬퍼서 어쩌냐? 내가 내가 더 슬프게 해줄게.